게임합니다. 먹스를 오랜만이야. 저저 한국에서 이어폰 장사하려고. <laughs> 이어폰 사왔어 yes. 이어폰 사왔어 s 아 유튜브 댓글에서 봤는데 그 박준 선수가 했었던 밴라이더 테러 전략 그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마침 상대가 언데드인데 제가 제 딴에 내린 빌드 결론 최적화 밸들를 이런 판 보여드릴게요. 상대방이 얼만큼 할지 모르겠네요. 처음 본 아이디인데. 그 보여주기 전에 나가는 거아니고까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. 실제로 우, 제가 우파제 선수랑 마지막 제 마지막 매치 때두 번째 게임에서 했던 전략이거든요. 아 귀국은 어제 했습니다. 그거에 대한 썰도 있어. 그거에 대한 썰도 있어. 썰 아, 썰까지는 아니고 그냥 약간 하소연, 하소연 있어, 하소연. 오. 아저 거기 안 갔어요 저아야안 갔어요 저 바로 집에 왔어요 아 루나님 잘 계셨습니까 아 루나님이 저 도와주셨어요 이파제랑 매치할 때 그날에 도와주셨어요 공항을? 공항까지? 아니 어? <목소리> 음, 뭐 머리 안 e 는거 대수입니까? 중국사람 We need more number. w 다 n e e 주시고. 그 다음에 워미를 빨리 짓습니다. 음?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이거는 정형화된 빌드는 아니고요. 그냥 제 딴에 내린 결론이랑, 결론이에요. 결론이 제가 했을 때 생각해봤던 빌드여가지고, 또한 뭐 며칠 지나면은 또 다시 빌드 바꿀 수도 있어요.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을 때는, 아, 이게 나한테 맞는 것 같다 해서 쓰는 거예요. 음? 음?

오오. 야, 이걸 해보란테 코리스 아니야. 저 이거 이 정도의 지도자, 이 정도의 지도력을 가지고 있는 남자라면은... 아, 남자인지 모르지. 어쨌든 지도력을 가진 사람이라면은... 오, 훌륭하다. 정말 <목소리> 엘리게 백성들까지 사랑할 것 같은 훌륭한 진도자야 I 로 m your 를지었던 e 같아요 까먹 o 다어 master. I am your master. <웃음> <웃음> <laughs> I am your m a s t 천 r I am y o 이 r master. I am your master. I a 자, 막내 자마자 빅스 짚고, 시한번 뽑고 uh -huh. yes. Yes, 자원을 알뜰하게 써야 돼요 yes, uh -huh. 사냥을 할 때도, 사장을 하면 자원이 또 들어오지 않습니까? Uh -huh. 그래서 그런 자원들까지도 yes, 이제 알뜰살뜰 끌어 모아가지고 리드업을 uh -huh. 해야 돼요, 테크업을 이 친구가 아까 1레벨이었잖아. 여기를 사냥하고 있죠? 역시. 아, 좀만 더 빨렸으면 좋았대. 아이템이라도. 후보비는 얻어가야지. 얻어주고. 아, 시장토은 아이템 조금 사려고. 마비. 자 그럼 바로 코드 한 마리 뽑습니다. 그리고 상대방이 신지티를 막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. 신지티를 막았으면은 벨라를 써도 되는 건데 신스티를 이제 안 했으면은 굳이 벨라를 쓸 필요가. 이게 이럴 때는 그냥 불마가 들어가서깽판 치면 되는 거예요. Where a 이 e you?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w h e r 뽑 are you? r e a h r e r o r e a you? r u e 그다음에 시멘트 먼저 보러록 하겠습니다. 아손망치님일 개월은 선물 받았지만 2 개월은 자비다이 말이야. 야 참됐다 이 말이야. 참된 사람이다 이 말이야. 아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자백 남한 마리를 더 뽑아요. 두 마리까지. 그리고 벨라튼 발이 나오면 딱 이렇게 호흡이 딱 돼요. 유감에 oh, yeah. 갑니다. 이건 리퀴드 바이어클 해주고 uh. 공업을 눌러주세요. Uh. 공업이 약간 리퀴드 파이어보다 느리거든요 아니 빠르거든요 그래서 아까 림포스트를 좀더 빨리 했으면 동시에 누를 수 있어요 근데 어차피 좀 늦었는데 공업이 더 빨리 될걸요? 그 다음에 자 보로를 좀 늦게 지었는데 시트그릇 뽑으면 되고 센터를 갈거 그랬다 아골드로 써. 이 게임 끝나고 좀 풀게요

예, 슬슬, 저, 리퀴드 파이어 그클이 되고, 공업이 딱 동시에 되죠, 이렇게? 아, 아, 뭐, 이게, 뭐, 그그 아, 저게 테러가 되면은 오, 개꿀인 거고, 오, 테러가 안될 상관없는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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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, 오, 이거, 이거 뿐, 이거, 이것만으로도 상대방한테 정원 피해랑 이런 것들이 꽤 많이 들어가요. 탑용이 까는 거야, 이렇게. 공업 까지어 돼가지고, 이렇게 꽤 아프거든요? 전다 탔죠? 개꿀이야, 이꿀이야 위아 어, 죽겠다 게임 <목소리도> 하냥 <오우! 호우! 목소리도> 하면 돼 이제 여기 이 데... 눌렀겠죠? 그 다음에 이제, 벤나로 근처에 뭐, 외곽공물 깰수 있는 거 있나 좀 확인하면 돼요, 이거. 이런 것들. 지거래까지. 미드 같은, 같은 거 때릴 수 있겠다. 칠링 안 받겠지. 아, 닿네. 벤나가 약간 사거리가 짧아져가지고, 밴나다 버티했나 어, 좀 확인해 주고요. j o até o n o u w r n h t d i s a p t m a d o n o um a n t a o g c h a e i r t e w m h c t s y o y f o u r a n i r t e w a r Lol. I'm o e d o v t h e p o u s w a n s t o t h each like you t o t h e r s t a f e she falar with s o m What's o s t y o u w a o n e r w o u t t o u t a bag t e r this music policy after that I want you are watching a little evil and u n d o u b t e t t o u s o

야야이야 자, 이과 동시에 난 테러를 시작하는 거야. 야, 너무 많이 달았다테러 어, 뭐야? 야이 아이씨 잘못 눌렀잖아. 아 무포 자리에일루전이 있어가지고. 아이, 거 잘못 먹었어. 이런 면 있어야지. 아 도대체 왜 이렇게 잘 안가 아아아아아아아아아 근데 병이 너무 없는데? 이런식으로? 약간 좀 어눌하긴 했는데 어쨌든간 이런식으로 하면은 상대방한테 자원을 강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차피 저는 공업을 하면 좋거든요? 어차피 공업을 해야돼요 그래서 그 공업을 미리 한 느낌도 있고 부족한 나무는? 그니까 나무가 부족해지거든요? 이게 쉐더가 없으면 나중에 결국 나무가 부족해지는데 미리, 미리미리, 미리 웜에 빨리 지어가지고 채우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할수 있을 것 같아요, 빌드가.